15장. 많은 사람들과 죄인들이 말씀을 드리려고 예수님께 가까이 나왔습니다. 발세판 사람들과 율법학자들이 수군 걸기 시작했습니다. 이 사람이 죄인들을 받아들이고 함께 먹기까지 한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 비유를 말씀하셨습니다. 너희 중에 어느 사람이 양 100마리가 있는데 그 가운데 한 마리를 잃었다고 하자. 그러면 그는 99마리의 양을 들판에 남겨두고 이런 양을 찾을 때까지 찾아다닐 것이 아니냐. 그리고 양을 찾으면 양을 어깨에 메고 기뻐할 것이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친구들과 이웃을 불러 말할 것이다. 함께 기뻐하자. 이랬던 양을 찾았다. 내가 너에게 희 말한다. 하늘에서는 회개할 필요. 없는 아흔아홉 명의 의인보다 회개하는 죄인 한 명을 두고 더 기뻐할 것이다. 어떤 여자가 열 개의 드라크마를 가지고 있다가 하나를 잃어버렸다고 하자. 그러면 등불을 켜고 온 집안을 쓸며 찾을 때까지 자세히 뒤지지 않겠느냐. 그다 찾으면 친구들과 이웃들을 불러 말할 것이다. 나와 함께 기뻐하자. 이랬던 드라크마를 찾았다. 내가 너에게 말한다. 이처럼 회개하는 죄인 한 사람을 두고 하람의 천사들이 크게 기뻐할 것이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었다. 그런데 작은 아들이 아버지에게 말했다. 아버지 제가 받을 목사의 재산을 주십시오. 그러자 아버지는 재산을 두 아들에게 나누어 주었다. 며칠 뒤에 작은 아들은 모든 재산을 모아서 먼 마을로 떠나버렸다. 거기서 그는 방탕한 생활을 하다가 재산을 다 날려버렸다. 모든 것을 다 써버렸을 때그 마을에 큰 흉년이 들었다. 그래서 그는 아주 가난하게 되었다. 그는 그 마을에 사는 한 사람에게 가서 여부살이를 하였다. 집주인은 그를 들판으로 보내 돼지를 치게 하였다. 그는 돼지가 먹는 지엽나무 열매를 먹어 배를 채우고 싶은 마음이 간직 그나 주는 사람이 없었다. 그제서야 그는 제정신이 들어 말했다. "내 아버지의 풍군들에게는 양식이 풍족하여 먹고도 남는데, 나는 여기서 굶어 죽는구나." "일어나 아버지께 돌아가 말해야겠다." "아버지, 저는 하나님과 아버지 앞에 죄를 지었습니다." "저는 더 이상 아버지의 아들이라고 불릴 자격이 없습니다." 저를 아버지의 풍군 가운데 하나로 여기십시오 그 아들은 일어나 아버지에게로 갔다. 그 아들이 아직 먼 거리에 있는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 달려가 아들을 끌어안고 입을 맞추었다. 아들이 아버지에게 말하였다. 아버지, 저는 하나님과 아버지 앞에 죄를 지었습니다. 저는 아버지의 아들이라고 불릴 자격이 없습니다. 그러나 아버지는 종들에게 말했다. 서둘러 가장 좋은 옷을 가져와서 아들에게 입혀라. 또 손가락에 반지를 끼워주고 발에 신발을 신겨라. 그리고 살찐 송아지를 끌고 와서 잡아라. 우리가 함께 먹고 즐기자. 내 아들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고, 잃어버렸다가 다시 찾았다. 그래서 그들은 함께 즐기기 시작하였다. 그때 큰 아들은 파티에 있었다. 그가 돌아와 집 가까이 다가왔을 때 음악 소리와 춤추는 소리를 들었다. 그는 종 하나를 불러 무슨 일인지를 물어보았다. 종이 아우님이 돌아오셨습니다. 무사히 건강하게 아우님이 돌아왔기 때문에 주인 어른께서 사진 송아지를 잡았습니다 하고 대답했다. 그 아들은 화가 나서 집에 들어가려고 하지 않았다. 그의 아버지가 밖으로 나와 큰 아들을 달랬다. 큰그 아들은 아버지에게 말했다. 보십시오. 저는 수년 동안 아버지를 섬겨왔습니다 그리고 한 번도 아버지의 명을 어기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아버지께서는 한 번도 저를 위해서 친구들과 즐기라고 염소새끼한 마리도 주신 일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창녀들과 함께 아버지의 재산을다 써버린 아들이 집에 들어오니까 아버지께서는 그를 위해 살찐 송아지를 잡으셨습니다. 아버지가 그에게 말했다. 아들아, 너는 언제나 나와 함께 있었으니 내가 가진 모든 것이 내 것이 아니냐. 내 동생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고 이랬다가 다시 찾았으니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해야 하지 않겠느냐. 16장. 예수님께서 제 아들에게 또 말씀하셨습니다. 어떤 부자에게 재산을 관리하는 일꾼이 있었는데 이 일꾼이 재산을 낭비한다는 소문이 들렸다. 그래서 그를 불러다가 말했다. 내가 자네에 관해서 들은 소문이 어찌 된 일인가. 더 이상 자네를 일꾼으로 쓸수 없으니 자네의 일을 정리해 주게. 그러자 그 일꾼은 서홀로 생각했다. 주인이 내 일을 빼앗으니 어떻게 해야 하나. 땅을 파자니 힘이 없고 구걸을 하자니 창피한 노릇이구나. 내가 할 일을 알았다. 내가 이 자리에서 물러날 때 사람들이 나를 집으로 맞이하게 만들어야겠다. 그 일꾼은 주인에게 빚인 사람들을 하나씩 불렀다. 첫째 사람에게 물었다. 주인에게 빚진 것이 얼마요? 그가 올리브 기름 1 0 0마리요라고 대답하자 그 일꾼이 말했다. 당신의 문서가 여기 있으니 어서 앉아서 50마리라고 적으시오. 또 다른 사람이 그가 진 빚이 얼마냐고 물었다. 밀100섬이요라고 대답하자 그 일꾼이 말했다. 당신의 문서가 여기 있으니 80 섬이라고 적으시오. 주인이 그 불의한 일꾼이 슬기롭게 행동는 것을 보고 그를 칭찬하였다. 이 시대의 아들들이 자기 일을 처리하는 데 있어서는 빚이 자네들보다 더 슬기롭다. 내가 너에게 말한다. 불의한 재물로 친구를 사귀어라. 그러면 그 재물이 없어질 때 그들이 너희를 영원한 곳으로 맞아들일 것이다. 아주 작은 일에 충실한 사람은 많은 것에서도 충실하다. 아주 작은 일에 충실하지 못한 사람은 많은 것에서도 충실하지 못하다. 그러므로 너희가 불의한 재물에도 충실하지 못하면 누가 참된 것을 너희에게 맡기겠느냐. 너희가 다른 사람의 것에 충실하지 못하면 누가 너희 목숨을 너희에게 주겠느냐. 그 어떤 정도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 한 편을 미워하고 다른 편을 사랑하든지, 아니면 한 편에게는 충성을 하고 다른 편은 무시하든지 할 것이다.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함께 섬길 수. 없다. 돈을 좋아하 는벌셰바 사람 들이, 이 모든 것들을 들었 습니다. 그리고 예심을 비웃었습니다예심께서 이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사람들 앞에서 스스로를 어렵다고 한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너희의 마음을 아신다. 사람에게 존경을 받는 것이 하나님께는 미움을 받는 것이다. 율법과 예언자의 때는 요한까지이다. 그러나 요한 이후부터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전파된다. 모든 사람이 그 나라에 들어가려고 힘쓰고 있다. 율법의 작은 글자 하나가 떨어져 나가는 것보다 하늘과 땅이 없어지는 것이 더 쉬울 것이다. 자기 아내와 이혼하고 다른 여자와 결혼하는 사람은 누구나 가늠질를 짓는 것이다. 남편과 이혼한 여자와 결혼하는 사람도 가늠질를 짓는 것이다. 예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어떤 부자가 있었다. 이 사람은 언제나 가장 비싼 옷을 입고 매일 화스럽게 살았다. 한편 그집 대문 앞에는 나사로라는 한 가난한 사람이 누워 있었는데 몸에는 부스럼 투성이었다. 그가 부자의 식탁에서 떨어지는 부서기로 줄임비를 채우기를 원했다. 심지어 개들이 와서 그의 부스럼을 핥았다. 어느 날그 거지가 죽어 처사들에게 이끌려 아브라함의 팔에 안겼다. 부자도 죽어 땅에 묻혔다. 부자는 지옥에서 고통 가운데 있다가 눈을 들어 보았다. 멀리 아브라함이 보이고 나사로가 그의 품에 안기는 것을 보았다. 그가 소리쳐 말했다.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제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제 혀를 적실 수 있도록 나사루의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제게 보내주십시오. 제가 이 불꽃 가운데서 몹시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말했다. 예야, 내가 살아있을 때 좋은 것을 마음껏 누렸고 나사로는 온갖 나쁜 것을 겪은 것을 기억하라 이제 나사로는 여기서 위로를 받고 너는 고통을 받는다. 이뿐 아니라 우리와 너희 사이에는 큰 구렁이 있어서 어느 누구도 너희를 돕기 위해 건너갈 수 없고 아무도 그곳에서 우리에게로 건너올 수 없다. 부자가 말했다. 그러면 제발 부탁입니다. 아버지, 나사로를 내 집안에 보내주십시오. 제게 형제가 다섯 명이 있는데 나사로가 가서 증언하여서 그들이 이 고통받는 곳에 오지 않게 해 주십시오. 아브라함이 대답했다. 그들에게는 모세와 예언자들이 있다. 그들은 그 소리를 들어야 한다. 부자가 말했다. 그렇지 않습니다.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누군가가 죽었다 살아나 그들에게로 가면 그들이 회개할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그에게 대답했다. 만일 그들이 모세와 예언자들의 말을 듣지 않는다면 죽은 사람이 다시 일어나도 그들은 믿지 않을 것이다. 17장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죄짓게 하는 일이 없을 수는 없다. 그러나 죄짓게 하는 사람에게는 화가 있다. 은하이 하나라도 죄짓게 하면 차라리 자기 목에 연자매들을 달고 바다에 빠지는 것이 더 나을 것이다. 너희는 조심하이라. 만약 네 형제가 죄를 짓거든 책망하이라. 그러나 해개하거든 용서하이라. 만일 네 형제가 하루에 일곱 번이라도 내게 죄를 짓고 그때마다 돌아와서 잘못했다고 빌면 용서해 주어라. 하도들이 주님께 말했습니다. 우리의 믿음을 더하여 주십시오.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만일 네에게 기자시만한 믿음이 있으면 이 뽕나무들어 뿌리째 뽑혀 바다에 심기라 해도 그것이 내 말에 순종할 것이다. 너희 가운데 밭을 가거나 양을 치는 일을 맡은 종이 있는데 그가 밭에서 돌아오면 어서 이리 와서 앉아 먹으라 하고 말할 사람이 누가 있겠느냐. 오히려 종에게 너는 내가 먹을 것을 준비하고 내가 먹고 마시는 동안 허리를 동이고 시중 들다가 그 후에 먹고 마시라 하지 않겠느냐. 시키는 대로 했다고 해서 주인이 종에게 고맙다고 하겠느냐. 이와 같이 너희도 명령받은 것을 다 행하고 나서 우리는 가치 없는 종입니다. 우리는 그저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이라고 말해야 할 것이다. 예수님께서 열 사람으로 가시는 길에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를 지나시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어떤 마을에 들어가시다가 열 사람의 문둥병 환자를 만났습니다. 그들은 멀리서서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예수 선생님 우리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예수님께서 그들을 보시고 제사장에게 가서 너희 몸을 보여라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은 그는 도중에 몸이 깨끗하게 되었습니다. 그들 가운데 하나가 자기가 낳은 것을 보고 돌아와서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발 앞에 엎드려 감사를 드렸습니다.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열 사람이 다 깨끗하게 되지 않았느냐? 그런데 아홉은 어디 있느냐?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려고 돌아온 사람이 없단 말이냐? 그리고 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일어나 가거라 네 믿음이 너를 낫게 하였다. 바르시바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가 언제 오는지에 대하여 물으니 예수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볼수 있는 모습으로 오는 것이 아니다. 또 보아라 하나님 나라가 여기 있다 저기 있다 라고 말할 수도 없다. 왜냐하면 하나님 나라가 너희 가운데 있기 때문이다. 예수님께서 제 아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인자의 나를 단 하루만이라도 보고 싶어 해도 보지 못할 때가 올 것이다. 또 사람들이 보아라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하여도 너희는 그들을 따라 나서거나 찾지 마라. 마치 번개가 하늘 입에서 번쩍하여 하늘 저편까지 비치듯이 인자도 자기의 날에 그와 같을 것이다. 그러나 인자가 먼저 많은 고난을 당하고 이 세대 사람들에게 배척을 받아야 한다. 마치 노아의 시대처럼. 인재의 날도 그와 같을 것이다. 노아가 배에 들어가는 날까지 사람들은 먹고 마시며 장가 가고 시집을 갔다. 그러다가 홍수가 나서 그들을 모두 멸망시켰다. 로스의 시대에도 이와 같은 일이 있었다. 사람들이 먹고 마시며 사고 팔고 짐고 집을 지었다. 그러나 로스의 소돔을 떠나던 날 하늘에서 불과 유황이 비웃으시 쏟아져 모두 멸망당하고 말았다. 인재가 나타나는 날에도 바로 그와 같을 것이다. 그날의 지붕 위에 있는 사람은 집안에 있는 물건을 가지러 내려가지 마라. 덜에 있는 사람도 들어가지 마라. 로스의 아내를 기억하라. 누구든지 자기의 생명을 지키려고 하는 사람은 이를 것이다. 그나 자기 생명을 버리는 사람은 얻을 것이다. 내가 너에게 말한다. 그날에 두 사람이 한자리에 누워있을 것이나 하나는 데려가고 하나는 남겨둘 것이다. 두 여자가 같은 곳에서 함께 매트를 갈고 있을 것이나 하나는 데려가고 하나는 남겨지게 될 것이다. 그때 제 아들이 대답했습니다. 주님 어디에서 그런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예수께서 제 아들에게 시체가 있는 곳에는 독수들이 모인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18장. 예수님께서 언제나 기도하고 희망을 잃지 말아야 할 것을 가르치시기 위해 제아들에게 비유를 말씀하셨습니다. 어떤 마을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들을 무시하는 재판관이 있었다. 그 마을에 과부가 한명 있었다. 그는 재판관을 찾아가서 말하였다. 내 원수를 갚아주십시오. 그 재판관은 한동안 그의 간청을 들어주려고 하지 않았다. 그러나 얼마 후에 속으로 중얼거렸다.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지만 이 과부가 나를 귀찮게 하니 그의 간청을 들어주어야겠다. 그렇지 않으면 계속 와서 나를 괴롭힐 것이다. 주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 이 불의한 재판관이 말한 것을 들으라 하나님께서 밤낮 부르짖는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들의 간청을 듣지 않으시고 오랫동안 미루시겠느냐 내가 너에게 말한다 하나님께서 속히 그의 백성들에게 정의를 베푸실 것이다 그러나 인자가 올때이 세상에서 이 믿음을 발견할 수 있겠느냐 자기가 의롭다고 생각하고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 이런 비유를 말씀하셨습니다 두 사람이 기도하려고 성전에 올라갔는데 하나는 발세바 사람이고 하나는 세리였다 발세바 사람이 서서 이렇게 기도하였다 하나님 저는 다른 사람 적 사기꾼 죄인 간음을 행하는 자와 같이 않고 이 세리와 같이 하는 것에 감사를 드립니다. 저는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하며 모든 수입의 10조를 바칩니다. 한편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말했다. 하나님 이 죄인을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내가 너에게 말한다. 이 사람이 저 발세파 사람보다 어렵다는 인정을 받고 집으로 돌아갔다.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사람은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사람은 높아질 것이다. 사람들이 예수님께서 만져주시기를 원하여 은아이들을 데리고 왔습니다. 제아들이 이를 보고 그들을 꾸짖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그들을 부르시고 말씀하셨다. 은 아이들이 내게로 오는 것을 막지 마라. 하나님 나라는 이런 은 아이들의 것이다. 내가 진정으로 내게 말한다. 은 아이와 같이 하나님 나라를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다. 어떤 지도자가 예수님께 선한 선생님 영생을 얻으려면 무엇을 해야 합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왜 나를 선하다고 하느냐? 선한 분은 오직 하나님 한분 뿐이시다. 너는 계명들을 알고 있다. 가늠하지 마라. 살인하지 마라, 도둑질하지 마라, 거짓증언하지 마라. 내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여라. 그가 대답했습니다. 이 모든 것을 저는 어려서부터 다 지켜왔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말을 들으시고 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게 아직도 부족한 것이 하나 있다. 네 재산을 다 팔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어라. 그러면 하늘에서 부활을 얻을 것이다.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이 말씀을 듣고 그는 몹시 거짓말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큰 부자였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를 보시며 말씀하셨습니다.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참으로 어렵다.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낙타 가 바늘 구멍으로 지나가는 것이 더 쉽다. 사람들이 이 말씀을 듣고 말했습니다. 그렇다면 누가 구원받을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으로는 할수 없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하실 수 있다. 그때 베드로가 말했습니다. 우리는 모든 것을 버리고 주님을 따랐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진정으로 너에게 말한다. 하나님 나라를 위해 집이나 아내나 형제나 부모나 자녀를 버린 사람은 이 세상에서 여러 배로 받을 것이요 또한 오는 세상에서 영생을 얻을 것이다. 예수님께서 12 제자를 따로 부르시고 말씀하셨습니다. 보아라 우리는 예루살렘으로 올라간다. 인자에 대한 여 예언자들이 기록한 모든 일이 이루어질 것이다. 인자가 이방인들에게 넘겨져 조롱 을 당하고 모욕을 당하며 침백음을 당할 것이다. 그리고 이방인들이 인자를 채찍질 한후 죽일 것이다. 그나 러 3일 만에 다시 살아날 것이다. 그나 러 제자들은 이 말씀을 하나도 이해하지 못하였습니다. 이 말씀의 뜻이 감추어져 있어서 제자들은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을 이해하지 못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여리고에 가까이 가셨 을 때였습니다. 어떤 보지 못하는 사람이 길가에 앉아 구걸하고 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지나가는 소리를 듣고 그가 무슨 일인지 물었습니다. 사람들이 나사렛에 예수님이 지나 가신 말해주었습니다. 그러자 그는 큰 소리를 외쳤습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님, 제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앞서던 사람들이 그를 음이 꾸짖으며 조용히 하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더욱 큰 소리를 외쳤습니다. 다윗의 자손이여, 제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예수님께서 그를 멈주시고 그를 데려오라고 명하셨습니다. 그가 가까이 왔을 때, 예수님께서 물으셨습니다. 무엇을 해주기를 원하느냐? 그러자 그가 대답하였습니다. 주님, 다시 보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눈을 떠 보아라. 내 믿음이 내를 낫게 하였다. 그 역시 그가 눈을 뜨고 예수님을 따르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이것을 보고 하나님께 찬양을 드렸습니다. 19장. 예수께서 여리고에 들어갈 거리를 지나시는 중이었습니다. 여리고에는 사께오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세리장이었고 부자였습니다. 사께오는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보려고 하셨으나 사람들 때문에 볼수 없었습니다. 그는 키가 작았던 것입니다. 그는 예수님을 보려고 앞서 달려가서 뽕나무에 올라갔습니다. 왜냐하면 예수께서그 길을 지나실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러 위를 쳐다보시고 사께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사께오야, 어서 내려오너라 오늘 내가 네 집에서 모어야 하겠다. 삭개오가 빨리 내려와 예수님을 기쁘게 맞이했습니다. 사람들은 이것을 보고 모두 수근그렸습니다저 사람이 제인의 집에 모으려고 들어갔다. 사개오가 서서 주님께 말씀드렸습니다. 주님 제 재산의 절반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남의 것을 쏘겨 얻은 것이 있으면 네 배로 갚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사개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이 집에 구원이 찾아왔다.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인자는 잃어버린 사람을 찾아 구원하러 왔다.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을 때 예수님께서 비유를 들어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 비유를 드신 것은 예수님께서 이를 삶에 가까이 오셨으므로 사람들이 곧 하나님 나라가 나타날 것으로 생각하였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어떤 귀족이 왕위를 받아오려고 먼 나라로 가게 되었다. 그는 열 명의 종을 불러 한 문화씩 열 문화의 돈을 나누어 주면서 말했다. 내가 돌아올 때까지 장사를 하여라. 그러나 그의 백성들은 그를 미워하여 밀사를 뒤따라 보내어 왕위를 줄 사람에게 말을 전하였다. 우리는 이 사람이 우리의 왕이 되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귀족은 왕인을 받아가지고 돌아와서 돈을 맡겼던 종들을 불러 장사를 어떻게 했는지 알아보려고 하였다. 첫 번째 종이 와서 말했다. 주인님, 주인님의 한 문화로 열 문화를 만들었습니다. 왕이 그에게 말했다. 잘하 였다 착한 종아. 네가 아주 작은 일에 충실하였으니 내게 열 마을을 맡기겠다. 두 번째 종도 와서 말했다. 주인님, 주인님의 한 문화로 다섯 문화를 만들었습니다. 왕이 그에게도 말했다. 내게는 다섯 마을을 맡기겠다. 그런데 또 다른 종이 와서 이렇게 말하였다. 주인님, 주인님의 돈을 보십시오. 내가 이것을 수건에 쌓아두었습니다. 주인님은 엄하신 분이라 제가 주인님을 두려워하여 그렇게 했습니다. 주인님은 맡기지 않은 것을 가져가고 심지도 않은 것을 그도 들이십니다. 그러자 주인이 그에게 말하였다. 이 악한 종아, 내가 한 말로 너를 판단하겠다. 너는 내가 맡기지 않은 것을 가져가고 심지도 않은 것을 거둬들이는 엄한 사람을 알았느냐. 그렇다면 왜내 돈을 은행에 맡겨 내가 돌아왔을 때 이자와 원금을 받게 하지 않았느냐. 그리고서 주인은 곁에 선 사람들에게 말했다. 저에게 있는 문화를 빼앗아 열문화 가진 사람에게 주어라. 그러자 사람들이 말했다. 주인님, 그에게는 이미 열문화가 있습니다. 내가 너에게 말한다. 있는 사람은 되받을 것이고 없는 사람은 있는 것마저 빼앗길 것이다. 그리고 내가 왕이 되는 것을 원치 않던 내 원수들을 끌어다가 내 앞에서 죽여라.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앞장서서 예루살렘을 향해 올라가셨습니다. 올리브산 근처에 있는 벳바게와베단이에 이르렀을 때였습니다. 예수께서 두 제자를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셨습니다. 맞은편 마을로 가거라. 그곳에 들어가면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 한 마리가 메여 있는 것을 볼 것이다. 그것을 풀어 이리 끌고 오느라 만일 누가 왜 나귀를 푸시오 하고 묻거든 주님께서 필요하시답니다. 라고 말하이라. 보냄을 받은 제아들이 가보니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나귀 새끼를 발견했습니다. 그들이 나귀 새끼를 풀자 주인이 그들에게 물었습니다. 왜 나귀 새끼를 푸 제아들이 대답했습니다. 주님께서 필요하시답니다. 제아들이 나귀를 예수님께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그 벗어 나귀의 등에 펴고 수심을 태웠습니다. 예수님께서 가실 때 사람들이 겉옷을 그 벗어 길에 펼쳤습니다. 예수님께서 올리브산 비탈길 가까이 오셨을 때 모든 제아들이 기뻐하며 큰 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하였습니다. 그것은 이들이 여러 가지 기적을 목격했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에게 복이 있다. 하늘에는 평화, 가장 높은 곳에는 영광. 그러자 사람들 사이에 있던 몇몇 발세빨 사람들이 예수님께 말했습니다. 선생님, 제아들을 꾸지으십시오. 예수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내가 너에게 말한다. 이 사람들이 잠잠하면 돌들이 소리를 지를 것이다. 예수님께서 이를 삶에 가까이 오셔서 그 도시를 바라보시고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내가 평화의 길을 알았더라면 좋았을 텐데 그나 러 지금은 이것이 너에게 감춰져 있다. 네 원수들이 너를 향해 흙덩이를 쌓고 너를 애호싸고 사방으로 포위할 때가 올 것이다. 그리고 너를 짓밟고 너와 함께한 네 자녀들 도 짓밟을 것이다. 또한 돌 위에 다른 돌 하나라도 남지 않게 할 것이다. 이는 하나님께서 찾아온 때를 내가 깨닫지 못했기 때문이다. 예수께서 성인에 들어가 장사하는 사람들을 내쫓기 시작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다. 라고 성인에서 이했는데 너희는 이 집을 강도의 소굴로 만들었다. 예수께서 날마다 성전에서 가르치셨습니다. 그러자 대체자장들과 율법학자들, 그리고 백성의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모든 백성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열심히 듣고 있었으므로 예수님을 죽일 방법을 찾을 수 없었습니다.